세계적 수준의 전기전문연구기관인 한국전기연구원은 지난 사십여 년 동안 우리나라 전기공업과 전력산업의 발전을 위해 전기 관련 기술을 개발하고 전력기기 시험인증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한국전기연구원 전력 아이씨티 연구센터는 스마트 변전소의 핵심 기술인 고신뢰 프로세스 버스 네트워크 기술을 개발하고 미국에서 열린 국제지능형전력망 사용자협의회 주관 상호운용성 시험을 성공적으로 통과하였습니다. 스마트 변전소 시스템은 기존의 변전소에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 기술을 적용한 차세대 변전소 디지털 통합 운영관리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전력 설비를 포함한 변전소 방재, 방호 등 전체 설비를 실시간으로 진단해 이상 징후를 사전에 파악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대응하여 사전에 사고를 예방하는 지능형 전력망 체계입니다. 구리선과 아날로그 신호를 사용하는 종전의 변전소 운영 시스템은 갑작스러운 고장이나 화재, 지락사고 등이 발생했을 때 시스템을 회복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또한 디지털로 운영되는 시스템이라 하더라도 보호 제어 네트워크가 마비되면 전체 설비가 멈추고 전력 전송이 중단되는 위급한 상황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시스템을 연결하는 네트워크의 안정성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최근 전 세계 전력관리자들은 이 안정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변전소의 시스템 전체를 디지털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광케이블과 디지털 신호를 사용하여 시스템을 자동화하고 전력 설비를 디지털 정보로 연계하는 등 변전소를 말 그대로 스마트하게 바꾸어가고 있습니다. 과거의 아날로그 시스템에서 미래의 스마트 변전소로 진화하기 위해서는 스테이션 버스와 프로세스 버스라는 네트워크 구성 요소가 필수적입니다. 스테이션 버스는 변전소 상위 관리 시스템 내부의 보호 및 제어 중심이고, 프로세스 버스는 스테이션과 외부 설비들을 디지털 방식으로 연결하는 제어 네트워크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한국전기연구원 전력 아이씨티 연구센터가 개발한 고신뢰 프로세스 버스 네트워크 기술은 이 두 기술을 통합하여 보호 제어할 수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네트워크 기술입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전기연구원은 시스템의 한쪽 네트워크가 고장이 나더라도 네트워크 연결이 끊어지지 않고 데이터 손실이 전혀 없는 고가용성 이중화 통신장치를 개발하였고, 이천십구 년부터 실개통 변전소 스테이션 버스에 성공적으로 실증하는 등 시스템의 신뢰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한국전기연구원은 이 기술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변전소 내 상하위 네트워크에 연결된 수많은 지능형 전기설비 보호기기와 제어기기 간에 주고받는 데이터들의 시간 정보를 지피에스의 시각 신호에 정확히 맞추는 고정밀 시각 동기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 네트워크 신호가 끊겼을 때에도 이십 나노초 안에 어긋나는 시간 차이 문제를 해결해 시스템의 안정성을 확실하게 보장해줍니다. 한국전기연구원의 기술은 지멘스나 에이비비, 지이 같은 글로벌 업체들의 기술에 비해서도 두 배 이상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통신 트래픽이 급격하게 몰릴 때도 안정적으로 데이터를 전달해줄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빠른 시간 안에 제어 정보를 보내서 특정 위치의 장치를 차단하거나 연결하고 정확한 계측 정보를 제공하여 적절한 조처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 기술을 통해 축적된 스마트 디지털 정보는 과거의 사고 원인을 분석하여 미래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개발 기술이 상용화되면 갑작스러운 사고나 화재 등으로 인한 정전에 대비할 수 있고 국가전력기간망의 안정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국가 전력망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미지의 재해 재난에도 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스테이션버스 형태의 디지털 변전소를 구축하고 있지만 변전소 네트워크 구축 장비 전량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국전력공사의 자료에 따르면 전국 변전소의 오 퍼센트 정도가 디지털 변전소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캡코는 앞으로 연평균 사십 개소 이상의 디지털 변전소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우리 기술은 변전소 네트워크 최신 국제표준 기술로 기존 기술 대비 무려 삼백이십 퍼센트의 네트워크 절체 회복 성능을 보장합니다. 또한 경제성 측면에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캡코의 변전소 네트워크 구축 비용을 크게 절감시킬 수 있습니다. 절감 비용을 일 개소당 일 점 삼육억 원으로 가정한다면 캡코 내 변전소에 확대 적용할 경우 총 구백오십이억 원의 비용이 줄어들 것입니다. 네트워크 설비 비용은 변전소 관리 시스템 전체 구축 비용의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국제투자기관의 발표에 따르면 디지털 변전소 시장은 이천십칠 년 육십삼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삼 년 백억 달러로 매년 칠 점 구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 예상합니다. 우리 기술이 세계 시장에 진출할 경우 기대되는 경제 효과도 매우 클 것입니다. 한국전기연구원이 개발한 첨단 기술들은 지능형으로 진화하고 있는 전세계 변전소 시스템을 발전시키는 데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전기연구원은 미래 스마트 변전소 기술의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